빛과 어둠의 경계를 넘나드는 드라마, 빛의 가게의 매혹적인 세계. 최근 드라마 빛의 가게의 새로운 스틸컷이 공개되며 엄태구와 설현이 그려내는 미스터리하고도 매혹적인 관계에 대한 궁금증이 더욱 고조되고 있다. 이 작품은 단순한 미스터리를 넘어 인간 본연의 심리와 관계를 심도 있게 탐구하며 시청자들에게 강렬한 몰입감을 선사하고 있다. 어둠 속에서 빛을 찾는 이야기, 빛의 가게. 빛의 가게는 어두운 골목을 환하게 밝히는 독특한 램프 가게를 배경으로 한다. 이곳에는 누구에게도 말하지 못한 비밀을 품은 손님들이 찾아오고 이들의 이야기는 매회 새로운 미스터리를 선사하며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는다. 웹툰 작가 강풀의 원작을 기반으로 제작된 이 드라마는 그의 대표작인 무빙에 이어 또 하나의 성공작이 될 것이라는 기대를 받고 있다. 강풀 작가가 직접 각본을 집필했을 뿐 아니라 배우 김희원의 연출 데뷔작이라는 점에서 더욱 화제를 모으고 있다. 강풀 작가 특유의 디테일한 서사는 관객들로 하여금 매 순간 긴장감 속에서 감정을 이입하게 만든다. 여기에 김희원 감독의 섬세하고 감각적인 연출이 더해지며 램프 가게를 배경으로 펼쳐지는 인간 군상의 이야기는 단순한 미스터리를 넘어 진한 여운을 남긴다. 첫 번째 에피소드는 시청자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기며 시작되었다. 지영, 설현분, 이 피로 물든 여행 가방을 끌고 현민, 엄태구분, 의 집을 떠나는 장면은 단순한 불길함을 넘어선 서늘한 여운을 남겼다. 두 사람 사이에는 어떤 비밀이 숨겨져 있을까? 가방 속에 담긴 것은 단순한 물건이 아니라 이들의 관계를 뒤흔들 치명적인 진실을 상징하는 것일지도 모른다. 하지만 최근 공개된 육 화 스틸컷은 이러한 긴장감과는 완전히 상반된 분위기를 보여준다. 스틸컷 속에서 지영과 현민은 다정한 연인의 모습으로 벚꽃이 흩날리는 봄날을 함께 즐기고 있다. 두 사람은 영화를 보며 미소를 나누거나 서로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며 조용한 시간을 보내는 모습으로 시청자들의 마음을 녹이고 있다. 특히 벚꽃 아래에서 따뜻한 미소를 나누는 모습은 앞선 장면의 긴장감을 완화시키며 이들의 관계에 숨겨진 또 다른 면모를 암시한다. 하지만 이러한 평화로운 순간이 진정한 행복일까? 아니면 더 큰 비극의 전조일까? 이러한 질문은 시청자들로 하여금 앞으로의 전개를 더욱 궁금하게 만든다. 엄태구는 이번 작품에서 기존의 강렬한 이미지와는 다른 섬세하고 따뜻한 연기를 선보이며 새로운 매력을 발산하고 있다. 그의 캐릭터 현민은 한없이 따뜻해 보이지만 그 이면에는 알 수 없는 비밀과 어둠이 숨어 있다. 이러한 양면적인 캐릭터를 엄태구는 특유의 깊이 있는 연기로 완벽히 표현하며 극의 몰입감을 높이고 있다.
설현 또한 지영이라는 캐릭터를 통해 폭넓은 감정을 섬세하게 표현하고 있다. 지영은 밝고 따뜻한 모습과 동시에 어두운 과거를 품고 있는 복합적인 인물로 설현은 이 캐릭터의 다층적인 매력을 생생하게 그려내고 있다. 그녀의 연기는 단순한 감정 표현을 넘어 캐릭터의 깊이를 더하며 시청자들의 공감을 이끌어낸다. 빛의 가게는 단순한 드라마가 아니다. 이 작품은 빛과 어둠, 진실과 거짓의 경계를 넘나들며 시청자들에게 끊임없는 질문을 던진다. 램프 가게의 빛은 단순히 공간을 밝히는 것이 아니라 인물들의 숨겨진 진실과 감정을 드러내는 상징적인 요소로 작용한다. 다가올 에피소드에서는 지영과 현민의 관계가 어떤 방향으로 흘러갈지, 그리고 이들이 숨기고 있는 과거가 어떤 방식으로 드러날지 궁금증이 증폭되고 있다. 특히 스틸컷에서 보여준 벚꽃 아래의 다정한 순간이 곧 다가올 비극의 서막일 가능성이 있다는 점에서 시청자들은 긴장감을 늦출 수 없다. 김희원 감독의 섬세한 연출은 이 작품을 더욱 돋보이게 만드는 중요한 요소다. 그는 인물들의 심리와 감정을 시각적으로 표현하며 시청자들이 드라마 속 세계에 몰입할 수 있도록 만든다. 특히 조명과 색채를 활용한 연출은 램프 가게의 신비로운 분위기를 한층 더 강조하며 이 드라마를 단순한 미스터리 이상의 작품으로 완성시킨다. 빛의 가게는 단순히 시청자들에게 스토리를 전달하는 것에 그치지 않는다. 이 작품은 시청자들의 상상력을 자극하며 각자의 해석과 추측을 통해 드라마를 더욱 풍성하게 만든다. 앞으로의 전개에서 두 사람이 겪게 될 사건과 그로 인한 관계의 변화는 이 드라마의 가장 큰 관전 포인트가 될 것이다. 빛의 가게는 단순한 드라마가 아니다. 이는 인간관계의 복잡성과 진실을 탐구하며 어둠 속에서 빛을 찾으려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그린 작품이다. 엄태구와 설현의 강렬한 연기, 강풀 작가의 섬세한 서사, 김희원 감독의 감각적인 연출이 어우러져 이 작품은 올봄 가장 눈부신 드라마로 자리 잡을 것이다. 다가올 에피소드에서 이들의 이야기가 어떤 방향으로 흘러갈지 궁금하다면 매주 방영되는 새로운 이야기를 절대 놓치지 말자. 빛의 가게는 당신의 마음속 깊은 곳까지 비추는 빛이 될 것이다.